좀 하고 갑시다. 이게 문제 분명히 이제 도형의 이동을 풀다 보면 들어있는 문제긴 한데요. 이게 좀 설명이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런 도형이 있다. 이 도형을 만약에 이렇게 바꿔치기 할 거라면 어떻게 됩니까?가 문제거든요, 지금. 사실은. 어찌 보면 이 표현 자체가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있던 y와 여기 있던 y가 같냐 이거죠. 같은가요? 우리가 한번 이제 유추해보자, 유추를. 표현 자체가 이게 좀 두 번이 이게 합성이 돼 있어서 그래. 나중에 보면 합성이라고 하는데 이걸 합성이 들어있어서 그 순서 문제야, 약간. 만약에 내가 x, y는 0이라고 하는 아까 도형, 어떤 도형이 있었어요. 그럼 아까처럼 내가 이거 바꾸세요 라고 하다 보면 이렇게 뭐 이렇게 식을 세웠었잖아요, 아까. 그죠? 그럼 이게 y는 equal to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의 대칭이동 그래프이다 라고 아까 얘기했거든요, 지금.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이 도형이 이렇게 도형이 있었는데 여기가 1, 0이라는 점이 있었다고 칩시다. 그럼 얘가 1이 되고 얘가 0 되는 거거든, 논리상. 그럼 실제 여기다도 1을 넣고 여기다 0을 넣는 건가요? 그럼 이 점이 이렇게 움직여 가나요? 아니. 봐봐요. 이게 확실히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 도형이 있었어요. 근데 이 도형 함수가 나타내는 게 이거예요, 지금. 그럼 이쪽에 있는 1, 0이라는 점이 있다고 쳤을 때 얘가 1, 0을 집어넣으면 성립한다는 얘기잖아요. 다시 말하면 이 점이 이 그래프상에 있다는 얘기는 여기는 xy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분명히 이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라고, 지금. 근데 이제 얘가 이 도형을 가지고서 이렇게 움직여온 그래프인데 뭐 대칭이동을 했을지 평행했을지는 모르겠다만 움직인 그래프인 거야, 지금. 움직여 왔을 시에 요 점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 이거지. 그러면 이 점에 1, 0이 있었으면 여기가 1 집어넣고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0, 마이너스 1 되잖아요. 이렇게. 내 말 지금 이해돼요? 뭔 말인지? 그럼 실제 이 점을 집어넣으면 요 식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0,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주면 여기다가 지금 1, 0을 넣었을 때 맞나? 0 집어넣고 1 맞죠? 0, 1 되잖아. 그럼 요 점이 요 그래프상에 있냐 이거죠. 근데 웃긴 건 이 F와 이 F가 같아요. 같다고요. 그러면 실제 이 0, 1도 여기에 있어야 됩니다. 지금 말이. 내가 지금 하는 말 이해돼요? 여기 있던 XY가 이 XY랑 같냐 이건 얘기는. 같아요?
같지가 않아요. 표현입니다. 표현. 함수는 표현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1,0이 이 그래프에 있었다면 0,1도 여기 있어야 된다가 돼버린 거야, 여기가. 근데 여기서 보자면 어떻게 해, 그걸 우리가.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지금. 옮긴 후의 그래프인데 이 F는 여기 F랑 똑같은 표현이야 지금. 요 표현, 이 표현이 이거 레벨가 된 거야 지금. 그러면 이런 그림은 뭐냐가 된 거거든, 이 그림은. 그러면 나는 여기를 사실은 이걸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y가 여기 있던 y가 아니에요. 여기를 large y로 이렇게 고치고요. 내가 옛날 도형이 그 이동할 때 설명 그렇게 했거든. 여기가 large x가 됩니다, 원래. 하고 요 전체가 이 자리인 x가 되는 거고 요 전체가 이 자리인 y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쉬운 설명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예전에 그 처음에 이동 설명할 도형의 이동이라는 설명을 할 때 이렇게 해준 거를 봐봐요. 내가 여기에 f의 x, y는 0이라는 도형이 있었다. 응? 이걸 이 그래프로 옮겨라. 이렇게 옮겼더니 x축 방향으로는 1만큼 움직이고 y축 방향으로는 2만큼 움직이세요. 그럼 이거 뭐가 될까요? 라고 했었잖아, 그 설명을. 그치? 그때 이제 설명을 내가 이렇게 했거든. 자, 여기는 이게 x축 방향 1만큼 움직이면 어떤 점이 여기 있다고 쳐보자. 그러니까 이 점이 사실은 여기 있던 x, y인 거야. 요 small xy의 관계식이야, 사실은. 이게. 여기는 옮긴 후의 관계식이니까 large x, large y로 잡으셔야 돼요. 옮긴 후라서. 그러니까 옮기기 전과 옮긴 후를 내가 헷갈리지 않게끔 나눠놓은 거야. 그러니까 small xy 관계식은 옮기기 전인 거고 large xy의 관계식은 옮긴 후의 그래프인 거야, 지금. 그런데 어차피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점 사이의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 x를 1만큼 움직이세요 하면 이렇게 된다고. 맞아요? X를 1만큼, 1만큼 더해야죠. 점이니까. 더하세요. 이게 되는데 그게 large x인 거야, 지금. 이거 옮긴 후에 점이 된다. small y에다가 2만큼 더하세요. 그랬더니 그게 옮긴 후에 1이 가더라가 된 거야, 논리가 지금. 근데 우리는 small xy의 관계식을 내가 안다고. small x의 관계식을. 그래서 여기서 small x를 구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도 small y를 구합니다, 이걸. 그래서 이 small x의 관계식이 이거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서 요 식이 이렇게 됩니다 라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내가.
이게 그러기 때문에 x 대신에 이렇게 움직이고 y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라고 얘기해 준 거라고. 그러니까 small xy가 여기서는 large xy가 된 거야 원래는. 그러니 여기 있던 x가 여기 있던 x랑 같은 게 아니라고. 그런데 어차피 관계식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식을 쓸 때도 그렇고 여기 있는 식을 쓸 때도 그렇고 small xy를 쓰는 게 우리 관례야. 그래서 다시 여기 이 식을 그냥 이렇게 바꾼 겁니다. 이렇게. 이게 논리야. 조용히 얘기해.
마이너스 2가 지금 X
이게 원래 논리야. 그러니 내 얘기는 여기 있던 xy가 이거라고 원래는. Large xy였는데 small x로 바꿔 쓴 거야. 그러니 이게 원래 large y 자리 아니냐, 이 자리 아니냐 라고 써준 거야 내가 지금. 이해됐어요? 그럼 이 값이 small x인 거라니까. 이 자리가 small y인 거고. 그게 이 표현이야, 이 표현. 그럼 이렇게 바꿔주고 나면 large xy가 내가 옮긴 후가 되는 거라고 지금. 그럼 나는 실제 옮긴 후에 그래프가 필요한 거라며. 그럼 large x와 large y 관계식이 필요한 거야. 논리가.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고 나니까 봐봐. 이 지금 내가 이 얘기를 지금 이게 거꾸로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논리가 지금. 그러다 보면 아니 large x는 여기서 보니까 large x는 small y minus 1 된 거고 large y라고 하는 거는 small x 플러스 2 된 거 아니냐 이 식에서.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게 좀 아까처럼 이게 x는 x끼리 y는 y가 돼 있는 게 아니라고 지금. 그러니까 도형의 이동만 한 게 아니라 섞여 있는 거야 지금. 하지만 small xy는 여기 있는 점인 거야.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하세요. 이 점을 내가 넣으세요. 가장 안 헷갈리는 방법이야 이게. 그러면 여기다가 이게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잖아요. 그럼 얘가 넣으세요. 그럼 얼마가 돼요? y가 1 돼요. 그죠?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3 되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3, 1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점이 마이너스 3, 1로 갑니다. 맞나? 잠깐만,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y가 1. Y. 그럼 여기 있던 xy는 원래 있던 xy인 거고, large xy는 옮긴 후에 xy가 된 거니까. 이 점이 이렇게 움직였다고 할 거야 지금. 내가 너무 착각하고 가지고 있나? 잠깐만. 아니 마이너스 1,2가 원래 있던 점의 점이잖아. 그럼 얘가 옮겨서 large x, y가 옮긴 후의 점이라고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럼 large xy를 구하는 게 되는데 y가 마이너스 2가 되면 마이너스 3 되는 거고, large y 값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1로 가야 되는데?
4번.
잠깐만. 잠깐만.
책하고 틀려? 이게 문제를 이 식을 책에 이렇게 내는 사람들 보면 틀린 분이 많아요. 되게. 이 논리가 좀 어려워가지고 이 논리를 정확히 못 잡는 분도 꽤 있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 틀리니?
네.
이 그림 틀리고 이 그림이 혹시 이렇게 돼 있냐? 마이너스 3,1 쪽에 가 있네 이렇게? 점이?
1이 1이.
1로 가? 아까 우리 1이었나?
네.
어, 1이구나. 여기 점이 찍혀 있는 거야?
네.
아, 그럼 답은 4번이야?
네.
응. 그러니까 답 잘못된 거예요. 시험에서. 그러니까 책도 좀 바뀌었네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옮기기 전이 x, y인 거고 옮긴 후가 large xy라는 논리 하나만 잡고 여기는 large xy였다는 생각 하나만 해주면 돼. 그러니까 이걸 좀 잡아야 돼, 정확하게. 꼭 이해를 해야 돼, 이거. 내가 지금 해주는 설명이 가장 쉽고 가장 확실해. 여기 있는 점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였거든요. 그럼 이 점도 여기다 집어넣어보면 마이너스 3, 0, 마이너스 3, 0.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이고 0이니까 여긴가 보다. 그럼 얘는 직선 라인이면 이게 직선 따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직선이면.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3이었으니까 1, 마이너스 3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얘가 0 되네. 아니다. 마이너스 4가 되네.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헷갈려 씨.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4, 3 마이너스 4, 3. 이상한데? 1, 마이너스 4. 점이 이상하다. 이게 마이너스 이렇게 나왔네. 그죠? 마이너스 1면 1, 그 다음에 1 되고 얘가 마이너스 4, 1 여기 2죠. 근데 이것도 직선이니까 얘가 이렇게 따라가요. 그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요. 다 4번 그림 맞지 이거? 책이 좀 작년 책에 이게 좀 틀려서 또 고쳤나 보다 이거. 이거를 XY 변하고 또 이렇게 X끼리 또 뺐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이게 순서 때문에 그래요. 순서를 잘못 잡으면 다 이렇게 두 가지. 그러니까 이걸 작년에 낸 분도 실수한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문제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푸는 게 맞는 거야. 가장 확실하게 잡아. 근데 책에 이거 틀린 사람 되게 많아. 참고서에도 이거 틀린 문제가 많다고. 그러니까 요 얘기를 좀 정확하게 좀 잡아 놓으세요. 어?